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가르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꾸짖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칭찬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책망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안녕하세요, 영아부 친구들. 저는 소망 삼 반 이은우 아빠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십칠 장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유다의 죄는 정오로 쪼아서 기록되어 있고 날카로운 금강석 촉으로 그들의 마음에 새겨져 있다. 그들의 제단 뿔 위에도 새겨져 있다. 그래서 그들의 자손들까지도 기억하리라. 자기 조상들이 세웠던 제단들과 아세라 목상들을 잎이 우거진 나무 옆에 높은 언덕 위에 이 땅에 있는 나의 산들 위에 세웠던, 그래서 나는 너의 재물과 보화를 내가 세운 산당들과 함께 적들의 손에 넘기리라. 네가 나라 안 곳곳에서 저지른 죄 때문이다. 네 잘못으로 너는 내가 유산으로 준 땅을 잃으리라. 나는 너를 내가 알지 못하는 땅으로 끌려가 원수들을 섬기게 하리라. 내가 내 분노에 불을 댕겼으니 그 불이 영원히 타오르리라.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사람을 의지하고 몸의 힘을 힘인 줄 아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그는 황무지의 가시덤불과 같아서 좋은 일이 찾아와도 알지 못하리라. 그는 사막의 황무지에서 사람이 살 수 없는 소금 땅에서 살리라. 그러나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 그는 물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아서 개울가로 뿌리를 뻗으니 더위가 닥쳐도 두려울 것이 없으며 그 잎은 언제나 푸르리라. 가뭄이 드는 해에도 걱정이 없을 것이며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일이 없으리라.
사람의 마음은 그 무엇보다도 거짓되어 무엇으로도 고칠 수 없으니 누가 그것을 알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나 주는 사람의 마음을 훤히 알고 생각을 꿰뚫어 볼 수 있어 사람의 행실에 따라 그 행실에 맞게 갚아준다. 옳지 않은 방법으로 재산을 모아 부자가 된 사람은 남이 낳은 알을 품는 자고새와 같다. 인생의 중반기에 접어들면 그가 그렇게 모은 재산이 모두 그를 떠날 것이고 끝내는 어리석은 자로 생을 마치게 되리라. 처음부터 높이 들리운 영광스러운 보좌가 있는 곳, 그곳이 바로 우리의 성전입니다. 주님, 이스라엘의 희망이시여, 당신을 버리는 사람은 모두 수치를 당할 것입니다. 당신을 버리고 떠난 사람은 생명의 물이 솟는 샘이신 주님을 저버린 것이니 누구라도 땅바닥에 쓰인 이름처럼 지워지고 말 것입니다. 주님, 저를 고쳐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나을 것입니다. 저를 구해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제가 찬양하는 분은 오직 당신뿐이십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빈정거립니다. 주님의 말씀이 어디 있느냐? 지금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해보라. 저는 당신의 목자가 되지 않으려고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재앙의 날을 보내달라고 간구하지 않았다는 것도 당신께서 아시는 일입니다. 당신께서는 제 입에서 나오는 말을 모두 아시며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모두 아십니다. 저를 무섭게 하지 마소서. 당신은 재앙의 날에 제 피난처이십니다. 저를 박해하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저는 부끄럽게 하지 마소서. 그들을 공포에 떨게 하시고 저는 공포에서 지켜주소서. 재앙의 날을 그들에게 내리시고 그들을 갑절의 벌을 내려 쳐 없애버리소서. 주께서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는 유다의 왕들이 드나드는 백성의 문에 가 서거라. 그리고 예루살렘의 다른 모든 성문에도 가 서거라. 그리고 이렇게 말해라. 이 성문들을 드나드는 유다의 모든 왕들과 유다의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아, 주님의 말씀을 들어라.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너희의 목숨을 지키려거든 안식일에 무거운 짐을 나르지 말며 그것을 예루살렘 성문 안으로 가지고 들어오지 말아라. 안식일에는 너희 집에서 짐을 가지고 나오지 말고 아무 일도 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 조상에게 명한 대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내라. 너희 조상들은 내 말을 귀 기울여 듣지도 않고 관심도 주, 두지 않았다. 그들은 고집이 세어 내 말을 듣지도 않으려니와 내가 그들을 잡아주어, 하, 잡아주려 해도 모르는 채 했다. 주께서 말씀하신다. 너희가 조심스럽게 내 말을 듣고 안식일에 이 성읍의 성문 안으로 짐을 가지고 들어오지 않으며 일하지 않으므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킨다면 다윗의 뒤를 잇는 왕들이 관리들을 이끌고 이 성읍의 문으로 들어올 것이다.
그들은 전차와 말을 타고 들어오리라. 그리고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그 뒤를 따를 것이다. 이 성읍은 사람이 거니지 않는 곳이 될 것이다. 유다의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 둘레의 마을들, 그리고 베냐민의 땅과 쉐펠라 산악 지방과 네게브에서 사람들이 올 것이다. 그들은 주님의 성전에서 감사의 예물을 드리려고 번제물과 희생제물과 예물과 향을 가지고 올 것이다. 하지만 너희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내라는 나의 말을 듣지 않고 안식일에 예루살렘의 성문 안으로 무거운 짐을 가지고 들어오면 나는 예루살렘 모든 성문에 아무도 끊을 수, 끄들, 끌 수 없는 불을 놓아 예루살렘 요새를 다 태워버릴 것이다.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아멘.
쑥쑥 자라요. 쑥쑥 무럭무럭 자라요. 무럭무럭 하나님 내게 주신 생명이 자라요. 말씀으로 냠냠냠 냠냠 사랑으로 쏙쏙쏙 쏙쏙 예수님 내게 주신 사랑이 자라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영원한 생명 말씀 속에 사랑 속에 그 생명 자라요. 쑥쑥 자라요. 쑥쑥 무럭무럭 자라요. 무럭무럭 하나님 내게 주신 생명이 자라요. 말씀으로 냠냠냠 냠냠 사랑으로 쏙쏙쏙 쏙쏙 예수님 내게 주신 사랑이 자라요.